예, 안녕하십니까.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 설계공모 심사위원회 간사를 맡은 서구청 회계과 청사관리팀장 허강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본 심사에 응하여 주신 심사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건축설계공모 운영지침 제십삼 조 팔 항에 따라 심사위원 정수 다섯 명 중 개인적 사정으로 어, 한 분 참석 못하신 분을 제외하고 네 분이 참석해 주셔서 과반수 이상이 되어 성원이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심사 진행은 일. 위원장 선출, 이. 사전검토 결과보고, 삼. 불이익 처분 결정, 사. 본심사, 오. 평가서 작성 및 입상작 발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심사 대상 응모작은 총 열한 점이며, 심사는 우리 구에서 기실시한 사전심사 결과를 심사위원회에 제출하여 확인 절차를 거친 후 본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네 분의 심사위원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자리 배치는 부득이 가나다 순으로 하였음을 알려드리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에이아이엠 건축사사무소 남지현 위원님이십니다. 네, 네, 태화건축사사무소 박태식 위원님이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건양대학교 이종세 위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홍익대학교 최내영 위원님이십니다. 네, 이상 심사위원님 소개를 마치고 제척사유 해당 여부 확인서, 사전접촉 여부 확인서에 서명 날인 후 계속해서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위원님께서는 확인 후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심사 내용은 녹음 및 녹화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업 추진 경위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사업은 탄방동 주민의 숙원사업인 행정복지센터 신축 이전을 통하여 공간 부족에 따른 불편을 해소하고 질 높은 공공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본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 건축 설계 공모를 공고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스물한 개 업체가 어, 응모 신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응모 업체 중 총 열한 건의 작품이 접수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설계 공모안 제출 최종 열한 개 업체를 대상으로 금일 심사위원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심사위원장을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위원장 선출에 앞서 심사위원 회피 사유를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유가 있으신 심사위원님께서는 심사위원 배제를 위한 회피 신청을 하여야 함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사유로는 첫째, 위원 또는 그 배우자나 배우자였던 사람이 심사 대상 업체의 당사자가 되거나 그 업체의 당사자와 공동 권리자 또는 공동 의무자인 경우, 둘째, 위원이 심사 대상 업체의 당사자와 친족이거나 친족이었던 경우, 셋째, 위원이 심사 대상인 사업의 시행으로 이해 당사자가 되는 경우 또는 대리관계를 포함함. 넷째, 위원이나 위원이 속한 법인 단체 등이 심사 대상 업체의 당사자의 대리인이거나 대리인이었던 경우. 다섯째, 위원이 최근 삼 년 이내에 해당 심사 대상 업체의 임원 또는 직원으로 재직한 경우. 여섯째, 위원이 최근 이 년 이내에 해당 심사 대상 업체와 관련된 자문, 연구, 용역, 하도급을 포함한 감정 또는 조사를 한 경우입니다. 혹시 해당되는 심사, 심사위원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네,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기에 위원장님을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중에 위원장으로 선, 추천하실 분을 호선하여 주시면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자유롭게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수연 씨,
예.
네.
최내화 위원님께서 이종세 위원님을 추천하였습니다. 또 추천하실 분 계신가요?
네, 연장자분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또 이제, 네, 네.
아, 최 연장자분 추천하시는. 근데 저희가 개인정보상이라서, 예, 그걸 자료가 없어가지고요.
아, 네. 네.
누가 연, 저 연장자분이신지.
어, 간단하게 제가 하겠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그러면 예, 이종세 위원님을 심사위원장으로 선임토록 하겠습니다. 이종세 위원님께서는 위원장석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남지원 위원님도 어, 지금 여기 자리 좀 불편하시고 하셔서 저 옆쪽으로 좀 이동하실 수 있으실까요? 이쪽, 이쪽 좀 도와주세요.
네.
예. 다음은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은 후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건양대학교 이종세 교수입니다. 어, 안타깝게도 제가 위원장을 맡게 됐는데요. 네, 선임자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 뭐, 간단한 그 진행 사항이니까 제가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사업 설계 공모 어, 심사위원장으로 설립된 이종세입니다. 우선 위원장으로 선임하여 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금일 심사가 아주 공정하고 내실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사업 설계 공모 심사위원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의사공이 아. 심사에 앞서 어, 간사께서는 사업 개요, 심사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본 사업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눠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사업은 대전 서구 탄방동 천오십삼 번지상의 연면적 약 이천육십 제곱미터 규모의 공공업무시설을 신축하는 것으로 총 사업비는 백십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대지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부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위치해 있고 칠백십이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사업지 인근 동쪽 백 미터 거리에 남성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다가구 주택 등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용문동 행정복지센터, 탄방초등학교 용문분교, 둔산 삼동 행정복지센터, 둔산 일동 행정복지센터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심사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누어드린 설계 공모 세부 심사 기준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심사는 크게 사전심사와 본심사로 나누어지며, 사전심사는 본심사를 돕기 위하여 사전의 관계법령 등에 관하여 우리 구에서 사전 검토하였으며, 사전심사 결과는 잠시 후 보여드리겠습니다. 본심사는 사전심사 결과를 확정한 후 그 결과를 가-, 감안하여 채점 등을 통해 입상작을 결정하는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심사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면, 전시된 응모 작품에 대하여 검토 토론하신 후 평가 주안점을 고려하여 채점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참고로 금액평가 방법은 건축설계 공모 운영 지침에 따라 혼합제로 결정하였으나 심사위원회에서 변경 의결할 경우 평가 방법을 투표제로 변경할 수 있으며, 입상작은 접수 작품 수를 감안하여 단선, 당선작 한 점과 기타 입상작 네 점 이내로 선정할 예정입니다. 투표제 심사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전시된 응모 작품에 대한 상대평가를 실시하여 심사위원별로 각 세 개의 투표권을 드리며 중복, 중복 투표는 불가합니다. 투표 종료 후 다, 다득표를 얻은 오 점 이내의 작품이 입상작으로 선정됩니다. 채점제 심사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선정된 입상작에 대한 상대평가를 실시하여 서식 삼의 심사위원별 평가 점수표와 서식 사 평가 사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시면 심사, 심사 점수를 집계하여 총점을 계산하고 심사위원별 최고 점수와 최저점을 제외한 다음 나머지 심사위원 점수에 대하여 평균 점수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진행한 후 심사 결과에 따라 입상작 순위를 결정하여 당선작을 선정하게 됩니다. 평가 항목 및 배점 기준은 성-, 설계 공모 세부 심사 기준 내 삼 번 항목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심사 방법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투표제 심사 시, 어, 동점이 발생하는 경우 동점작에 대해서 재투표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전심사 결과에 대한 안건 상정을 하겠습니다. 간사께서는 사전심사 결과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심사 검토 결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구 사전 검토 내용에 대하여 심사위원님께서 판단하시기에 건축 설계 공모 운영 지침 제구 조 제오 항에 따라 중대한 조건을 위배하여 심사 대상으로 적절하지 않다고 인정되는 경우 설계 공모 심사위원회 의결을 거쳐 해당 공모안을 심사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으며, 같은 지침 제이십 조 평가에 따라 심사위원회 의결을 거쳐 감점 등을 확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 검토 및 심사위원들께서 제기하시는 실격, 감점 등에 대하여 결-, 결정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참고로 사전 검토된 가-, 감점 사항은 위원회에서 조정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사전심사 결과 처리에 앞서 우선 금일 심사 방법에 대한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방법은 설계 공모 공고 시 명시된 혼합제 방식으로 진행하고자 하나 설계 공모 운영 지침에 따라 심사위원회에서 요청이 있는 경우 심사 방법을 투표제로 변경이 가능하오니 금회 심, 어, 심사 방식에 대하여 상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제와 채점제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고요. 사전 심사 결과 불이익 처분 대상 등의 작품에 대하여 설명을 어, 들었습니다. 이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의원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건 투표제와 채점제 논의를 한 이후에 해야 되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원하는 혼합제고요. 다른 의견 있으시면 예, 변경 가능한 내용입니다.
다른 의견은 없습니다.
음, 음, 네, 없습니다.
그
음,
채점제를 할 때 그 최, 최, 최상 점수랑 최하 점수를 제외하고 이제 채점이 진행되어야 될 텐데 저희 심사위원 네 명밖에 안 돼서 괜찮을지 조금 우려가 되긴 하는데 혹시 다른 위원님들은 의견이 어떠신지 괜찮을까요?
네. 음. 사실 보통 한 일곱 분에서 아홉 분 정도 심사를 많이 하는데요. 네, 네 분이서 하니까 최고점, 최저점을 빼기는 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냥 이번에 네, 네, 동의하시면 이렇게
위원회에서 결정하시면 그 방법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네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최고점과 최저점 빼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작품 자체에 대해서는 제외를 하되 심사위원분들의 최고점, 최저점은 빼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자, 지금부터 탄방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사업 설계공모 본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심사에 앞서 작품 선정을 위한 논의 과정을 비공개이므로 지금부터 생중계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